다이소에서 파는 영양제 진짜 먹어도 될까요? 가격은 착한데 성분은 어떨까요? 첫 번째, 마그네슘 비타민 D. 이 제품은 전문가들도 입문자용으로는 괜찮다는 평이 있어요. 근육 경련 자주 생기신다면 한번 고려해볼 만합니다. 단 하루 권장량엔 부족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오메가3. 하루 한 알 부담 없는 용량이에요. 다만 순도나 흡수율은 전문 브랜드에 비해 아쉬운 편이에요. 가볍게 시작해보고 싶다면 괜찮은 선택입니다. 세 번째, 멀티비타민 유산균. 이건 사실상 간식 수준이에요. 함량이 낮아 건강 보조 효과는 기대하기 어려워요. 건강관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면 약국 제품이 더 나을 수 있어요. 다이소 영양제는 입문자에게 부담 없는 스타트 제품입니다. 하지만 꾸준한 복용이나 효과를 기대한다면 전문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 다이소에서 시작하는 건강관리 잘만 고르면 가성비 챙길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 알려드릴게요.